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어, 친구들과 오래간만에 어, 생일 파티 겸 모임이 있는 날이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 메이크업을 하고 나갈 건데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칼라를 가지고 메이크업을 할 거예요. 어, 그 과정과 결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오늘 입은 그 의상은 어, 지금 회색 칼라예요. 회색 칼라인데 어, 그러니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오늘 제일 좋아하는 칼라로 메이크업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 이게 참, 어, 제가 지금 쓸 제품은 어, 맥에서 나온 그 섀도우인데요. 자, 보시면 칼라가 잘 보이시나요? 자, 요 칼라를 제가 지금 잘 굉장히 좋아하는 칼라예요. 그래서 자, 여기 보시면 가장 밝은 칼라로 하이라이트를 쓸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중간 칼라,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이 지금 굉장히 짙은 퍼플 계열이에요. 퍼플인데 요거를 이제 쓰기도 하는데, 만약에 어, 여름 같은 경우는 제가 요거, 요 세 칼라를 보통 주로 쓰거든요. 그런데 세 칼라를 쓰는데 겨울이나 이런 경우에는 여기 너무 추워 보여요. 쿨 톤이기 때문에. 그래서 요때는 이제 포인트로 요 칼라를 조금 섞어주면은 어, 그 퍼플 계열이 조금 이렇게 너무 차가운 느낌이 아니라 약간 좀 따뜻한 느낌으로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요 두 칼라를 섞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보니까 제일 다른 부분이 중간 칼라예요. 보통 보면 아마 가장 많이 쓰는 칼라가 많이 이제 없어지잖아요. 하여튼 이게, 어, 오래된 제품인데 제가 오래 소장을 하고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 잘 쓰고 있어요. 막상 또 쓰다 보니까 버리지는 못하겠더라고요. 오래됐다고. 제가 늘 쓰고 있기 때문에 그냥 뭐, 어, 연식이 좀 됐지만 지금도 잘 쓰고 있습니다. 칼라 발색도 아주 좋고요. 어, 지금도 뭐 무리 없이 칼라가 잘 나오니까, 어, 잘 쓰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칼라를 구하려고 했더니만은 이, 이게 좀 구하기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도 열심히 찾고 있는 중입니다. 네, 제가, 어, 기초는 다 마친 상태고요. 어, 제가 며칠 전에 이제 프라이머를 하나 구입을 하려고 여기 이제 요철, 요철 좀 이렇게, 이렇게 울퉁불퉁 나왔다 그러죠? 이렇게 그런 요철 부분이 있어서 그걸 좀 가려보고자 이제 프라이머를 추천을 받았어요. 그래서 한번 써보려고 이제 샀는데 글쎄 그, 그닥 뭐 저한테 효과가 글쎄 좋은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여기 좋다고 스틸라 제품인데 프라이머예요. 근데 색깔이 아주 이쁘죠? 자, 보시면 잘 보이시나요? 네, 요 제품을 제가 구입을 했어요. 프라이머라 그러면 이제 이 결을 곱게 이렇게 피부의 결을 정돈을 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기능까지는 없는 것 같고, 물론 이제 에센스가 많이 들어있어서 뭐 촉촉하거나 그런 느낌, 피부톤을 좀 밝게 해주는 느낌은 있는데 프라이머의 기능은 조금 떨어지는 것 같아요. 제가 요거를 일단은 샀으니까 써야 되잖아요. 발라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피부가 보시다시피 많이 까만 편이에요. 어, 얼굴 톤이 좀 밝아진 톤, 그 brightening 효과는 있어요. 그러니까 좀 밝아진 느낌은 있는데 요철 부분을 가려주지는 못하더라고요. 프라이머의 기능으로서 이렇게 프라이머라고 소개를 해주셨, 해주시고 이걸 추천을 해주셨는데 저는 그닥 그렇게 좋은 효과는 받지 못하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프라이머를 마쳤습니다. 프라이머를 마쳤고요. 제가 저번에 소개시켜드린 헤라 제품을 베이스로 사용하겠습니다. 자, 내 피부톤보다 어두운 파운데이션을 쓰셔야지 커버가 돼요. 살짝 자 처리를 해줬고요. 베이스를 하실 때 아주 신경 써서 꼼꼼하게 발라주세요. 그리고 이쪽 부분이 좀 커버가 미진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여기 약간 어두운 컬러로 톡톡톡 두드려주세요. 다시 한번. 네, 이런 콧부분 이런 데는 잘 지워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한번 더 정성껏 메리케이 그 제품을 파우더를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투명 파우더를. 근데 메리케이 제품이 어, 우리나라에서 철수를 했다 그러네요. 그래서 지금은 구할 수가 없는 제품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자, 파우더 처리를 여기서 약간 그 따뜻한 느낌의 컬러로 한번 살짝 칠해줄게요. 그러면 이 컬러로 포인트 컬러로 살짝 찍어서 따뜻한 느낌이 나는 이 컬러를 한번 피부에 잘 밀착하게 되니까 자, 가운데 눈을 감고 자, 눈동자 하나 만들어진다고 생각하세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눈동자를 동글동글. 자, 이 포인트 컬러가 양쪽으로 사이드로 들어갈 포인트 컬러가 좀 흐려지잖아요. 한 번만 살짝 더 덧칠해주세요. 포인트는 절대 넓지 않게. 컬러가 보라색이기 때문에 너무 넓게 칠해버리면 꼭 멍든 것처럼 보이겠죠? 그러니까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저는 항상 어, 어떤 섀도우를 쓰던 간에 이제 그러니까 제가 섀도우를 마-, 마무리에는 꼭 제가 이 포인트 컬러를 썼던 거를 한번 눈썹에 살짝 칠해줘요. 그때 이게 뭐 색깔이 퍼플이라고 아주 막 이상하게 컬러가 나는 게 아니라 약간 느낌이 이렇게 음영해진다 그러나요? 그래서 그리고 떨어내지 마시고 남아있는 그 잔여분의 컬러로 살짝 칠해줍니다. 섀도우 화장은 끝이 났습니다. 자, 그럼 이제 라인을 그릴게요. 라인을 그리는데 오늘은 제가 블랙으로 그릴 거예요. 요거와 요거 두 가지를 사용할 거예요. 요거와 요거 두 가지요.
지금 펜슬로 살짝 라인을 점막을 메꿔줬어요. 점막 쪽을 메꿔준 상태고, 자, 약간 끝만 살짝 나간 상태죠. 자, 이제는 라인을 요 위에다가 이 붓펜으로 살짝 덧발라서 깨끗하게 정리해 줄 거예요. 그러면 위에 아이라인은 끝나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비어있는 데만 살짝 한 번 더. 자, 블랙 아까 그 펜슬로 살짝만 라인을 다 끝까지 그리지 마시고요. 약간 터진다는 느낌으로 자, 면봉을 이용해서 살짝만, 자, 이 라인만 정리를 해주세요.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쉐딩을 하고, 자, 코가, 코끝을 조금 더 모아줄게요.
오늘은 맥 섀도우와 맥 립스틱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어, 이 맥 립스틱을 이용해서 립을 그렸잖아요. 자, 그 다음에 제가 또 하나 알려드릴 방법이 하나 있어요. 립을 그리고 나서, 자, 일단 오늘은 마스크를 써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제가, 어, 여기를 그러니까 보송보송한 상태를 만들어 주었고요. 그 다음에 립이 지금, 음, 이 립스틱 자체가 유분기가 좀 있어요. 매트한 립스틱이 아니기 때문에 유분기가 남아요. 그러면 마스크를 쓰게 되면, 어, 이렇게 딱 묻어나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한번 닦아주겠습니다. 티슈를 한번 닦아주고 가볍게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자, 여러분 보시면 아까 이제 제가, 어, 뭐 기존에 많이 사용했던 섀도우들이 많이 아마 보셨을 거예요. 제가 이제 어떤 제품을 사용했는지 아실 텐데, 여기 보시면 이 제품 같은 경우, 자, 보시면은 자, 색깔이 보이시죠? 음, 오늘 제가 지금 립을 발랐는데, 어, 가장 비슷한 느낌의 계열의 이 컬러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 컬러 있죠? 요거를 쉬머 느낌의 섀도우를 가지고 계실 거예요, 아마. 그러면 그런 섀도우를 이용을 해서 립에 한번 립을 바르시고 티슈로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쉬머 느낌의 섀도우, 립과 뭐 최대한 비슷한 컬러나 흐린 컬러도 괜찮아요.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한번 이렇게 톡톡톡 두드려 주시면 묻어나지 않고 쉬머의 느낌을 립에 표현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렇게 메이크업을 마쳤습니다. 오늘 제가 좋아하는 섀도우 컬러로 메이크업을 해서 보여드렸고요. 어, 다음 영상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